한편 지난 주말 광주 십만 촛불 집회에 참석한 이재명 성남시장은 집회 참석에 앞서 저희 KCTV 광주방송을 만나 지금의 시국 현안과 대권에 대한 포부를 밝혔습니다. 이재명 시장과의 인터뷰를 요약했습니다.
제가 볼 때는 국민들은 그 전에는 부정부패나 뭐 무능하고 무책임하고 나라 망치고 이것까지는 아, 그래도 뭐 세월 가면 해결되겠지라고 견딜 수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어느 날인가 보니까 이 나라를 지배했던, 나를 지배했던, 내가 위임해서 권한을 <laughs> 맡겼다고 믿었던 그곳이 그게 대통령이 아니고 전혀 엉뚱한 존재였다는 걸 아는 순간에 이 자긍심이 확 무너진 거예요. 그야말로 뭔가 와르르 무너져 버린 느낌. 이거는 복구가 불가능하죠. 에, 자주, 자주, 자주감, 자존감을 손상을 입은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정부나 아니면 청와대는 이걸 좀 우습게 하는 경향이 있는데 지금 상황이 점점 나빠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놀랍게도 예를 들면 중고생들이 뛰어나오는 이거를 너무 쉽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이 중고생들이 뛰어나온 싸움은 언제나 국민이 이겼죠. 그게 택일적 관계가 아니잖아요. 이걸 하면 이걸 못하고 뭐 이걸 하면 이걸 못하고 이런 관계가 아니고 국민은 퇴진을 위해서 싸우고 정치권은 법과 헌법이 정한 대로 뭐 강제 퇴진 절차를 밟고 같이 힘 합쳐서 싸워서 어느 쪽으로 결론이 나오면 되지 않습니까? 근데 이거를 예를 들면 퇴진 투쟁을 하다가 영 안 되면 그때가 탄핵 절차를 밟는다. 괜히 시간 낭비하고 저 사람들이 반격할 기회 주고 또 역사적으로 보면 이 나쁜 짓 한 집단들이 되게 시간 끌면서 나중에 적당히 반격해서 다 제자리 갔거든요. 책임도 안 지고. 어, 그럴 수 있는 시간도 좀 주면 안 되기 때문에 저는 지금 당장 우리가 합의한 대로 법과 원칙대로 정치권은 탄핵 절차에 들어가고 어, 시민들은 퇴진을 위해서 열심히 싸우되 폭력적이지 않는 방식이어야 된다. 역습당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 싸움도 저는 청와대가 물러서지 않겠다고 하기 때문에 결국은 대중들과 청와대가 한판 승부를 할 수밖에 없는 상태고 그렇게 되기 때문에 사실은 탄핵 절차를 빨리 밟아야 됩니다. 이거를 법률로 이런 비상사태를 대비해서 제도를 만들어 놓은 거 아닙니까? 이런 경우를 대비해서. 근데 이 만들어 놓은 제도를 사용하지 않으면 권력과 국민이 직접 충돌을 하면서 아주 극단적 상황이 발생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걸 막기 위해서라도 만들어진 제도, 탄핵 절차를 빨리 착수해서 뭐 우리가 만드는 제도대로 하는 게 제일 좋죠. 이 혼란스럽고 복잡할수록 원칙과 기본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어, 저는 음, 대선에 출마할 거고 음. 어, 제대로 된 승부를 할 것이고 음. 예, 광주 전남은 어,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민주주의를 그야말로 가장 비중 있게 책임지는 영역들이죠. 어, 지금까지도 그래왔고 음. 앞으로도 그럴 수밖에 없는 어, 그런 지역인데, 에, 그래서 신중하고, 어, 그래서 어, 그 판단도 조금 느리겠죠, 그죠?
그렇죠.
예, 왜냐하면 신중하게 운명을 결-, 이 나라의 운명을 결정하니까요. 책임감도 클 테고. 저는 광주가 결론을 낼 거라고 봅니다.
그렇게 생각하시죠. 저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광주 전남이 결국 최종적인 결론을 내게 될 거다.
이상으로 KCTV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